안녕하세요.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 한 주간의 마지막 일이고요. 한 달의 마지막, 칠월의 마지막 일, 칠월봉이 완성되는 날입니다. 오늘 아침은 기분 좋은 아침이 시작이 됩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 영 점 칠오 퍼센트 자이언트 스텝, 지난달에 이어서 연, 어, 연 매달 이렇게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한 것도 역대급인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음, 금리 인상의 불확실성이 일단 해소가 되었고, 또 하나의 기대를 한다라면 공매도 세력의 숏 스퀴즈도 기대해 볼 만하다. 현재 어제, 어, 대통령이께서 어, 공매도 세력에 대해서 불법 공매 세력에 철저한 진상조사를 하라라고 하는, 어, 그러한 정부 당국의 방침이, 에, 보여지고, 어, 이제 칠월이 마지막이, 칠월이 마무리되고 파, 어, 이제 팔월, 구월 초까지 금리 인상에 대한 불확실성은 잦아들고, 아, 또한 리보세라닙 에이치엘비에 있어서 임상의 모멘텀들이 부각이 되는, 어, 실적은 다소 아쉽게 역대급 어닝 서프라이즈의 매출을 올렸지만은, 어, 시기적으로 조금 <laughs> 어, 칠월 말에, 에, 이십 며칠이죠. 이때 좀 어려운 시기도 아님에도 조금 일찍 폭죽을 터뜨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어, 이제 뭐 팔월, 구월까지 이제 삼 분기 실적이야 뭐 시-, 음, 나중에 나올 삼, 앞으로 삼 개월 뒤에 나올 것이겠지만, 어, 임상에 대한 모멘텀 기대는, 에, 우리는 상당하게 가지고 있다. 항암제로서는 대한민국 최초의 에프디에이 신약으로 가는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대단히 높기 때문에, 에, 시장의 수급을 불러오기에 충분은 했다. 따라서, 어, 칠월 어려운 장 혼조세를 보였던 금리 인상, 어, 미국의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 등으로 인해서, 음, 쉬어갈 타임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장을 조심스럽게 관망했던 부분을 이제 잘 견디셨다. 팔월부터는 또다시 오늘, 어, 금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전체 그룹주들의 모습이 시장을 리드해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적과 임상에 대한 기대감, 모멘텀, 그리고 사 개월 만에 글로벌의 임원급들 C레벨의 인사를 여섯 분 정도를 영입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속도감, 자신감의 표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다시 한번 현재는 열 시를 조금 넘어서고요. 이 시각에 투자자별의 매매 동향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래소에서 기관, 거래소와 코스닥에서 외국인들의 움직임 그리고 기관 투자가들의 움직임이 빛을 발하고 있죠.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외국인과 기관들은 그동안 일 년 반 이상을 지속적으로 익절을 한 그러한 모습이었었고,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러한 어, 불확실성, 또 환율 이런 부분, 환율도 대단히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 에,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들 풍부한 현금을 쥐고 있는 이 시장 주체들이 에, 시장을 앞으로, 어, 오늘과 다음 팔월 달을 리드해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어, 시장을 에, 유심히 지켜볼 필요는 있다. 다만 즐거운 마음으로 바라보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고객 예탁금은 천칠백억이 줄어든 오십사조 육천억이요. 그리고 팔백억 원이 늘어난 신용융자 십팔조 천삼백육십억 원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환율은 이 점 육 원이 현재 오른 상황인데 천이백구십팔 점 칠 원, 천삼백 원 미만에 위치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환율 안정. 그리고 유가 역시도 백 달러 미만, 서부 텍사스 원유가 현재 구십육 점 사이 달러 배럴당에 거래대가 있어서 유가 안정, 환율에 조금은 높지만 천삼백 원 이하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것. 어, 그리고 오늘 새벽에 어, 다우존스 그리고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 뉴욕 증시 일, 삼 대의 지수는 일제히 상승, 일 퍼센트대 상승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음, 잠시, 에, 오늘 새벽에, 에, 미국 시장의 나스닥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일에 이어서 거래량 동반을 하면서 이 앞전에 만 이천백팔십이, 백육십이 포인트로 마감이 되었네요. 어, 다음 달 팔월에 이 부분을 넘어서면서 일봉상 백이십일 선을 경계선을 넘어서면서 만 사천 포인트까지는 구월 초까지 진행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 전혀, 어, 신빙성 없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충분히 어느 정도는 주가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아, 이와 같은 일봉상에서 보면 최근에 이러한 모습이 유사한 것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어, 긍정적인 의미로, 어, 역배열에 있는 육십, 일단은 백이십일 선의 모습이요. 육십일 선 일단은 지수가 돌파한 모습이고, 어, 만 이천오백 포인트를 넘게 되면은 백이십일 선의 이평선 주가 이동 평선선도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만 사천 포인트까지는 팔, 구월 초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HLB 사 점 일팔 퍼센트 거래량도, 어, 좋아 보이죠? 어, 사십일만 주, HLB생명과학 사 퍼센트대, HLB테라퓨틱스 특히나 팔월 달에는 엘테라의 움직임을 우리는 주시할 필요는 있겠다. 음, 엘테라와 HLB 자회사 이뮤노믹 테라퓨틱스의 예, 팔월의 임상의 이러한, 음, 발표들이 있어서, 음, 팔월, 구월에 엘테라의 움직임이 과연 어디까지 움직여 줄까를 저는 상당히 기대하고 있는데, 에, 시장을 주시하면서 볼 필요는 있겠네요. 어, 나스닥의 모습의 분봉을 모습을 보게 되면, 음, 전일부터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이 앞전의 모습을 돌파한 모습이죠. 어, 오늘 새벽에 끝난 나스닥의 모습은 아침에 잠시 출렁이었었지만 이후 지속적인 상승으로 인해서 앞전의 고점을 돌파하는 그러한 기염을 에, 보여줬다. 따라서, 어, 다음 달 팔월에서도 큰 무리가 없다라면 긍정적인 흐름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져봅니다. 잠시 일봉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매물대가 좀 많겠지요. 어, 따라서 이번에 상승을 하면서 조금 쉬어가고 그 다음에 다시 오늘과 다음 팔월 달에 요 점을 돌파하기 위한 과정, 어, 사만 오천 원 충분히 팔월 초에는 넘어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어, 여기에 이제 도달을 하면서 요곳 오만 원대를 얼마만큼의 기간에 도달을 하고 안착이 될지 저는 지금부터 크게 궁금하기 시작을 합니다. 기업적인 내용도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리보세라닙 올해 연구개발 투자 성과의 기대감이 높다. 오는 구월 십일 전후 간암 일 차 글로벌 임상 삼 상 결과, 전체 결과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 기술 수출 없이 승인과 글로벌 상업화 목표로 달려갈 것이다 라고 HLB 관계자는 말했고요. 바이오기업 에이치엘비는 표적 항암 신약 리보세라닙의 개발에 열중하면서 글로벌 시장 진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특히 기술 수출을 염두에 두지 않고 미국 식품의약국의 승인을 획득해서 직접 해외로 진출한다는 게 목적, 목표이다. 참 항암 시장으로서 쉽지 않은 작은 반도 땅에서 현재 이천이십이 년에 이르러서 항암제로 이렇게 직접 해외로, 에, 라이센스 아웃을 하지 않고 진출한다는 것 참 음, 뚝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진회장에 회사에 따르면 리보세라닙은 암세포가 성장을 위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는 신생혈관을 차단하는 기전을 갖는 후보 물질이다. 리보세라닙의 중국 판권은 항서제약이, 그 외 지역은 HLB 자회사 엘레바테라퓨틱스가, 그리고 국내는 HLB생명과학이 보유하고 있는 구조죠. 리보세라닙의 연구개발 중에 가장 주목을 받는 성과는 이번 구월 에스모 이천십구 년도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이천십구 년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죠. 이천십구 년도에 최고의 논문상이 되면서 어마어마한 큰 상승을 보였었죠. 그래서 좋은 기억이 있는 구월 에스모, 이번에서도 구월 에스모까지의 움직임, 그 전에 많이 오르게 되면 에스모에서의 발표 직전이 바로 고점이, 단기 고점이 될 소지는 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실수는 음, 좋은 교훈을 얻으면 되겠죠. 물론 이제 상황을 봐서 전량이 아니라 아주 작은 일부 정도로만, 어, 우리가 양치기 소년인가요? 늑대 소년인가요? 이렇게 늑대다라고 하는 거 세 번째 진실이었고, 음, 지난 이천십구 년도에는 한번 상승했다가 가격 조정이 나왔지만 이번에는 지속대로 갈 수도 있고 그런 가능성도 조금 있기 때문에 전량보다는 아주 일부 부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어, 익절하고 나머지는 그러한 상황, 음, 그러기 위해서는 기술적 분석을 면밀하게 지켜볼 필요는 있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쟁 후보 물질과 데이터 경쟁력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에이치엘비는 앞서 지난 오월 해당 임상 삼 상 시험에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했다는 주요 결과를 밝힌 바가 있고요. 또 앞서 진행한 간암 병용 임상 이상 시험에서는 무진행 생존기간 오 점 칠, 객관적 반응률이 삼십사 퍼센트를 기록하기도 했고, 어, 키움증권의 허 연구원은 직접 비교하기 어려우나 표준치료제의 넥사바의 피에프에스가 어, 무진행 생존 기간이죠. 어, 오 점 오 개월보다는 좀 더, 어, 높습니다. 그리고 오알알 보, 어, 어, 이 퍼센트보다는 높다. 그리고 티센트릭과 아바스틴 병용 삼 상에서는 육 점 팔 개월, 요거에 비해서는 오 점 칠 개월이기 때문에 낮고요. 오알알은 이십칠 점 삼 퍼센트에 비해서는 높은 수치. 티센트릭과 아바스틴이 유일하게 면역 항암에 쓰이도록 승인받은 치료제이고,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도 이와 비슷한 기전을 가진다라고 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해당 임상 삼 상 시험 데이터를 기반으로 내년 일 분기 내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목표로 하고 있다. 아, 승인을 목표로 하는 것은 일 분기 내가 아니고 내년에가 되겠죠. 엔디에이 신청을 하고 일 분, 내년 일 분기 내에 신약 신청을 하는 것이겠고요. 다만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까지 함께 에프디에이의 허가를 획득한다는 부담은 존재하기에 좀 넉넉한 시가, 기간을 두는 것이 좋다는 것이고요. 직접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획득하고 직접 진출한다는 에이치엘비의 목표도 의의가 깊다. 국내 많은 기업들이 글로벌 임상시험 규모, 비용 문제, 해외 허가 규제 등으로 대규모 기술 수출을 많이 택하는 반면에 에이치엘비는 이렇게 에, 많은 돈을 이제 주주들에게 부담을 한 건 사실이지만 어쨌든 뚝심 있게 좋은 결과를 에, 내년 내에 신약 승인된다라면 참 획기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네요. 실제로 한국제약바이오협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십팔조 오천억 수준이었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 지난 십삼조 사천억 규모로 매해 기술 수출은 증가해 오고 있습니다. 상업화 단계까지 이르지 못하는 국내 기업들이 다수인 점에서 연구개발 하청기지다라는 그러한 오명 지적도 받아왔고, 어, 리보세라닙이 직접 신약 신청을 해서 승인까지 얻게 된다라면 음, 참으로 기분 좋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이러한 제약바이오 생태계를 변화시키고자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승인부터 상업화까지 해외 시장에 직접 진출을 도모하고 있다. 지금까지 국내 바이오 기업에서 후보물질 발굴부터 임상시험을 거쳐 에프디에이부터 승인을 받은 신약은 에스케이바이오팜, 세노바메이트가 유일한 만큼 이것은 중추신경계 계통이고 리보세라닙은 항암 계통이기 때문에 항암으로서는 세계 최, 우리나라에서는 최초의 예, 신약 신청과 그리고 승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밖에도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을 침샘암으로 알려진 선양낭성암이 엔디에이 신청이 좀 더 빠르지 않을까요? 임상 이상 시험도 진행 중에 있고 선양낭성암을 적응증으로 하는 경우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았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가속 승인 절차를 이용할 수가 있다. 즉 임상 이상 시험 결과로 엔디에이를 신청이 가능하다. 철저히 디자인을 잘 준비를 해서 신청하고 승인도 나오기를. 현재 선양낭성암은 방사성 치료와 수술 외에는 아직 표준 치료제가 없어 만약 리보세라닙이 해당 적응증으로 허가를 받으면 계열 내 최초 first in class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HLB 관계자는 국내 기업이 항암제 임상시험을 완주하고 개발에 성공한 사례는 없다. 리보세라닙의 직접 개발을 완료해 전 세계 환자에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각 분야 전문가들과 긴밀히 협력하는 한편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다. 기분 좋은 이야기들이 이렇게 칠월에 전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재 열 시 이십 분을 지나면서 사 퍼센트대에서 조금 안정적인 숨고르기 형태로 삼 퍼센트대에 일단 거래량이 좀 더 폭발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봉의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이십 일 전후에서 대단히 사만 원 초반 사만 원에서 하방 경직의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에이치엘비가 아, 이번에도 전에 좀 돌파하기 어려웠던 이곳이죠. 이곳이 바로 사만 삼천 원입니다. 아, 몇 번 이제 오늘 또 종가에는 이곳을 돌파할 수가 있고요. 아직은 사만 천 원대로 사만 이천 원에서 밀렸는데 요 사만 삼천 원 돌파는 시간의 문제다. 그리고 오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이곳을 또다시 사만 이천 원대에서 움직이면서 다음 주를 기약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어, 최근에 유월 말쯤이죠. 어, 아, 칠월 십사일경이 되겠네요. 아, 사만 오천 원에 돌파하기가 어려웠는데, 어, 이것도 시간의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리고 지난 오월에 오만 이천, 오만 삼천 원대 요 부분도 과연 어느 시기에, 에, 이곳에 일단 오만 원이 이곳입니다. 이곳을 돌파해서 이 정도 정도만 높이가 되어 있네요. 요 부분 어렵지 않게 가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요 쇼스키즈 정부 당국의 공매도의 불법 거래에 대한 부분을 현재 잠시 시각에 에이치엘비에 있어서 프로그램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 프로그램은 현재 칠만 육천 주가 프로그램 순매수를 보이고 있네요. 아침에 팔만 주까지도 올라갔던 모습입니다. 어, 프로그램 매수, 어, 공, 음, 헤지펀드라든지, 어, 이런 친구들, 공매 세력들이 정신없이 바빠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에, 일단은 현재 열 시 이십육 분에 칠만 육천 주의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현재 프로그램 순매수는 팔만 사천 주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오전장 흐름이 좋아 보이고요. 오후장 종가 무렵에도 기대해 볼 만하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또 건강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생업에 열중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